오, 새로운 로봇이 나타났습니다. 오, 뭔가 새로운 게 나타나. 오, 화났어, 화났어. <laughs> 뛰어오는 거 봐. 우와, 안녕하세요, 무결입니다. 자, 오늘은요 AKA TIME VR이라는 게임 한번 해볼 겁니다. 이 게임의 제작자가 무려 슈퍼핫보다 더 재밌다고 호언장담을 한 슈퍼핫과 실제로 플레이 스타일도 거의 똑같다시피 해가지고 과연 더 재밌을지 제가 한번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한번 가보죠. 그러니까 자, 우선 이 로보트가 나오는 게임인데 제가 움직이면은 로봇도 움직인다는 그런 컨셉이고, 자, 튜토리얼대로 제가 가서 로봇을 때리면은 우와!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인 것 같아요. 자, 제가 움직이면은 상대가 움직이죠. 슈퍼핫과 똑같은데, 우와, 우와, 에이커 에이커.
음.
자, 이렇게 계속 깨면 된 것 같아요. 언제 더 재밌을지. 아직은 저, 더 재미없어요. 팩트로다가 들어와. 손바닥으로 뺨도 때리신다. 뺨, 뺨. 와! 뭐야, 죽은 거야? 손바닥으로 못 때리나 본데. 일로와. 와, 이거 몇 마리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마리. 이렇게 마리수가 늘어나고 뭐 보스전도 있다고 하는데, 어, 보스전은 또 얼마나 재밌을지. 야! 오, 새로운 로봇이 나타났습니다. 오, 뭔가 새로운 게 나타나. 오, 화났어, 화났어. <laughs> 뛰어오는 거 봐. <laughs> 뛰어오면 뭐야, 한 방인데. 오, 두 마리다. 자! <laughs> 어, 좀 웃기긴 하네요. 아직 재밌는 거야 모르겠는데 좀 웃겨요. 이거 개그 게임인가? 우와, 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마리가 달려옵니다. 달려! 빠빠빠! <laughs> 자, 보스는 언제 나와, 보스? 오, 보스전! 오, 보스전! 와, 오지 마세요. 오, 겁나 무섭긴 하네. 과연 한 방에 죽을 것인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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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, 오케이! 때렸어, 내가 때렸어. 들어와, 들어와. 보스는 제가 안 움직이더라도 움직입니다. 빨리 와! 너 너무 느리다. 빨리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천천히 와주네요. 배려인가? 나 왜 이렇게 세? 배경 우주인가요? 오, 우주네, 우주. 우주에서 난 왜 이러고 있는 건지 설명은 없습니다. 아쉽게도. 빠른 주먹. 끽! 끽! <laughs> 뼈 부러진 소리나 로봇인데. 자, 솔직한 평 날라갑니다. 빠세! 노잼! 아, 이거 노잼인데. 정말 제작자분들한테 죄송하지만은, 아, 다음도 있나 일단 확인을 해보고 계속 얘기해보도록 하죠. 다음. 어, 있어? 뭐야, 방금 뭐야, 쟤는? 이게 뭐야, 닌자 같은 애 있어. 안녕?
보, 안 보일 거면 계속 안 보일 것이지. 보였다 말았다 이래. 뒤에 새로운 몬스터들이 있긴 합니다. 보스도 정말 많을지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이 쫄쫄이 군단. 핑크 쫄쫄이들. 꿀밤 대 꿀밤. 아! 또 처음부터잖아 이러면. <laughs> 짜증나. 자, 보스전까지만 보자. 저 파워레인저들 뭐야? 쟤 뭐하냐고 저희. <laughs> 너희 뭐해? 자, 한 마리 잡았고 갑자기 앞에 나, 나타나겠죠? 어디야? 오케이, 보스 나와라. 아, 쫄쫄이 네 명이야. 오케이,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한 마리 더, 한 마리, 네 마리. 야, 좋았어. 보스전이다. 어, 새로운 보스입니다. 새로운 보스. 늑대. 어? 어? 늑대야, 늑대! 늑대 로봇이야. <laughs> 아! 늑대 로봇입니다. <laughs> 재밌긴 하네. 코 때려버려, 코 때려버려, 코 찍어버려. 예. <laughs> 와, 저컬추 좋아요. 응, 좋았어, 좋았어. 다시. 오, 잘 들어와. 코. <laughs> 오. 어? 쟤네 버그 걸려서 안 와, 심지어. 빨리 와, 너 와야 돼, 친구야. 와. 아, 쟤 버그 걸려서 안 와요. <laughs> 쟤는 버그 걸려서 안 와. 코 때려버려. 와, 클리어. 설마? 잘했어, 늑대야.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슈퍼핫보다 재밌다고 호언장담한 이 게임은 이렇게 됐습니다. <laughs> 자, 이상으로 무결했습니다. 그럼 여러분 다음에 봐요. 안녕. 너도 안녕. 행복해.
지금 보신 영상과 비슷한 영상, 무결의 추천 영상, 마지막으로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무결의 VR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.